안녕하세요. 신용철 세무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유예 이 순환, 유예 삼 순환이죠. 세법학 유예 이 순환, 유예 삼 순환 문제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사무실에 출근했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laughs> 토요일 날 오전 지금 여덟 시 팔 분이네요. 여덟 시 팔 분이고 오전 일찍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삼 순환 문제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 이, 삼 순환 문제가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 순환이 총 십이 회고 삼 순환이 아, 이 순환이 총 십 회, 삼 순환이 총 육 회 해갖고 총 십육 회를 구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국세기본법 같은 경우라든지 각 세목별로 문제를 최소 열여섯 개는 만들어야 돼요. 열여섯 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세목이 여덟 개니까 열여섯 개에 여덟 개면은 얼마야? 이백, 백이십팔 개, 백이십팔 개, 백이십팔 개, 거꾸로 됐네. 백이십팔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어, 제가 지금껏 이제 저번, 에, 엊그저께인가? 엊그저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뭐 사무실 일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현재로서는 지금 국기법 문제 총 육 회까지 만들었고, 이제 칠 회부터 이제 하나씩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이, 조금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이제, 어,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그, 이 순환이나 삼 순환 문제를 어떻게 만드느냐가 좀 궁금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간단하게 우리가 이, 삼 순환 문제가 어떻게 구성, 어떻게 제가 만들고 있는 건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한번 보시면은, 어, 여기 지금 이택스 코리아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실무에 나가 보시면은 <clears throat> 뭐 이택스 코리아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 삼일포마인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삼일포마인 이런 것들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에 있어가지고 뭐 예규를 찾는다든지 판례를 찾는다든지 하는 거예요. 요 이택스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월에 한, 한 사, 오만 원대 정도 이렇게 구성하고 있고, 요 저는 이제 요 유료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에 보시면 이택스 코리아의 세무, 뭐 회계, 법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쓰는 거는 요 세무 파트예요. 세무. 세무 보시면은 주요 세법 보시면은 뭐 법인세, 주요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 이런 것들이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예규 판례들이 있잖아요. 예규 판례 보시면은 뭐 예규 예판 검색, 세목별 검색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요, 이, 제가 쓰는 거는 문제 만들 때는 이제 예규 판례, 그러니까 이제 판례 위주, 대법원 판례 위주로 많이 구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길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 세목별 예규 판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세법, 법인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지방세 특례제한법 이렇게 여러 가지 세목들이 나와 있고, 뭐 이달의 예규 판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기타 세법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제가 할 것은 이제 국세기본법 쪽 하고 있거든요. 그 국세기본법을 보시면은 이렇게 열면은, 어, 조문 왼쪽에 보시면 그 조문 나와 있죠. 일 조부터 저 밑에까지는 뭡니까? 팔십육 조까지 국세기본법의 조문을 일 조부터 쭉 나와 쭉 뭐예요? 그 서술하고 있는 거고요. 오른쪽 보시면은 이 일 조를 클릭해 보시면은 그 일 조에 따른 뭡니까? 예규 판례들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전체라고 나와 있고 질의회신, 그다음에 판례 심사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즉 무슨 말이에요? 제일 조, 일 조 목적에 해당하는 뭐 심사 사례 혹은 심판 사례. 심사는 심판은 잘 알고 계시죠? 이의신청 중 하나인데 심사 사례, 심판 사례 이렇게 나와 있고, 판례는 말 그대로 이제 소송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법원 판례라든지 아니면은 지방 지방법원 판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즉 무슨 이 무슨 말이냐면 제일 조 목적이 걸려 있는, 목적하고 관계 있는, 제일 조항하고 관계 있는 판례는 일단 없고 심사나 심판 사례는 있다 이거거든요. 이 조를 보시면은 정의라고 돼 있고, 정의에는 뭡니까? 판례도 서른여덟 건 정도 나와 있어요. 서른여덟 건 보시면은 여기 판례 나와 있죠. 특수관계자 부당행위 계산 부의, 부당행위, 부당행위 계산 취득세 과세 표준하고 대법원, 이건 대법원 판례다라는 거고, 이런 게 좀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저는 이제 일 조부터 그 순서대로 지금 문제를 구성하고 있고, 오늘 제가 나갈 파트가 이십사 조 이후에요. 제가 육 회까지 만들었을 때 육 회가 상속으로 인한 납세 의무의 승계였거든요. 그 다음 이십오 조 연대납세 의무부터 이제 저는 하나씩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조 클릭해서 연대납세 의무 딱 하나 클릭하고 거기에 따르는 심판을 판례, 판례를 클릭을 해요. 판례를 클릭하면은 이십육, 이십오 조의 연대납세 의무와 관련된 판례들이 쭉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서부터 이제 하나씩 보는 겁니다. 왜냐면은 위에가 최신 판례에 해당하는 거거든. 최신 판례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위에서 하나씩 열어보는 거예요. 요거 하나 클릭을 해보면 요거는 뭡니까? 인천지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소송들 중에서 사, 뭐 소송은 우리가 크기 우리나라는 총 삼 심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심 지방법원, 이 심 고등법원, 삼 심 대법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인천지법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일 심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 심. 일 심 행정법원 이야기하는 건데, 그러면은 뭐 사실상 뭐 시기는 이십사 년도니까 최근 시기이긴 하죠. 최근 시기이긴 하지만 아직 일 심이다 보니까 뭐 완결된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결론이 나진 아직 안 왔거든요. 진행 중인 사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열어보고 어떤 내용이 있는가 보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이 나와 있죠. 뭐 소득이나 수익, 계산 행위, 실질 과세 원칙 이야기하는 거네요. 경우에 형식이나 외관, 실질에 따라서 납세 의무자 삼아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목이고, 요 요약이라고 돼 있는 거는 요 밑에 있는 실제로 이제 판례를 구성하고 있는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나온 결론을 이야기하는 건데, 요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판단해야 된다. 그래서 요거 한번 제가 요 제목이나 요약을 한번 읽어보고, 아, 요거 문제를 구성해도 될 만한 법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밑에 보시면은 주문이라고 나와 있고 이유가 나와 있는데, 주문은 이제 판단이고요. 요거는 어, 요렇게 판단, 요 사건에서, 요 사건에서 요렇게 판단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처분의 경위, 요게 이제 사실 이제 저희가 문제를 구성하고 있어요. 요, 요 내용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구성하거든요. 요게 이제 처분의 경위라는 게 사실관계들 이야기를 하는 건데, 뭐 원고의 사업자 등록과 부가세 신고 납부, 그 원고라고 하는 것은 소송을 제기하는 납세자 측면이에요. 보통 여기 뭐 이의신청이라든지 심판 청구, 특히 어 국세에 관해서는 대부분 뭡니까? 이의신청이 있다라는 것은 납세자 입장이거든. 납세자 입장에서 뭔가 잘못했다라는 이유로 하는 거기 때문에 원고는 대부분 납세자예요. 거의 대부분 납세자고, 그럼 피고, 피고는 누굽니까? 피고. 피고는 당하는 사람이죠. 소송을 당하는 사람. 당연히 그 국세에 있어가지고는 피고는 국세청이겠죠. 그래서 원고는 갑. 뭐, 그래서 저는 흔히들 요거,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요걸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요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에 이제 넣는 거죠. 여기에 보시면은, 어, 요게 이제 저희가 문제인데, 어, 이텍스 코리아 요렇게 해서 요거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긁어요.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렇게 긁어서 그러면 유예 종합반 유예 종합 이순환 모의고사 이제 칠 회차죠. 칠 회차 요거 칠 회차로 고치고, 그 다음에 이제 원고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지우고 이제부터 하나씩 쓰는 겁니다. 이렇게 사례, 그 다음에 원고 지우고 갑은 갑은 이천십팔, 십칠 년도 십칠 년 이건 숫자가 아무것도 되어 있는 거죠. 오월 뭐 십칠일 상호를 뭐 이에 본신 업종을 건설업이라고 하고 부라부라 이렇게 쭉 이제 읽는 겁니다. 그래놓고 이제 물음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뭐 국세기본법상의 뭐 사, 내용에 대해서 써라. 그 다음에 뭐 물음을 해가 물음 이는 이 실제로 여기, 여기서 이 위에 있는 사례 등이 분명히 쟁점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위에 이 쟁점에 대해서 이제 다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 위에서 뭐 국세기본법에서 실질과세 원칙이 문제가 됐다라고 하면은 요 사례에서 요 위에서는 물음 일 번에서는 실질과세 원칙에 대해서 써라. 이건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 물음 이에서는 이 사례에 대한 내용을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사례에서 요러요러한 상황을 제시해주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과세관청의 주장이 타당하냐, 혹은 납세자가 주장하는 게 타당하냐에 대해서 우리가 물어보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답안지를 구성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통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늘 쓰는 거는 이택스 코리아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판례를 여기 보시면은 하나하나 판례를 이제 제가 열어보는 거죠. 하나하나 판례 이것도 열어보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제가 많이 보는 거는 바로 이 대법이에요. 대법. 대법을 눌러보면은 요 대법에 관련된 부분이 대법은 이제 결론에 딱 요 결론이 딱 한 줄 있거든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그 이전에 말이 다 맞다 이 말이에요. 특히 고등법원 여기 뭐 위에 보시면은 조심부터 시작해가지고 총 네 가지 심판을 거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요 뒤에 조심이라고 하는 것은 행정심판 이야기하는 거고, 뒤에 있는 대법원, 대전지법부터 대법원은 행정소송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행정, 우리나라 국세 같은 경우에는 행정심판 전치주의라 해가지고 조심을 거치고 일 심, 이 심, 삼 심을 거치고 있는 겁니다. 전형적인 우리 그 뭐예요? 이신청, 의신청 과정이다 보시면 되고, 대전지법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그러면 그 이지, 전심에 있었던 내용들, 처분의 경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조심부터 보시면은 조금 더 자세하겠죠. 여기 보시면은 처분의 개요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읽어가지고 제가 문제를 구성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 문제는 제가 나, 나, 어, 낸 문제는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이제 어, 사례 위주로, 그러니까 판례 위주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문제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와 관련해 가지고 어, 어떻게 어, 문제를 내지? 특히 세법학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판례로 문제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내는가, 그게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시간을 내가지고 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나, 이제 앞으로 제가 미래에서 이, 삼 순환에서 이제 강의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문제를 다 만들어 낼 거거든요. 내면은 어, 제가 첨삭도 해드릴 거고 어, 이제 내용도 설명할 거니까 어, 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 제가 어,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